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자, 저희가 지금 이제 달리기에 관련돼서 계속 해오고 있는데, 이 달리기를 하다 보면은 또 이제 부상도 당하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스토리를 조금 더 이어나가서 이번 주까지는 조금 그 달리기에서 오는 뭐 부상이라든가 그럴 때 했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은지 뭐 이런 거에서 간단하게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날짜 확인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ednesday, Wednesday, August, August twenty-third, twenty-third, twenty twenty-three. 자, 이제 그 다 이제 친구가 이제 설득이 돼서 이제 뛰기로 했겠죠. 그랬는데 이제 그 친구가 이제 뛰었습니다. 뛰었는데 이제 어떤 일이 벌어졌냐, 요런 상황이 된 거예요. 아, 어제 무리했나 봐, 다리 아파. 어제 무리했나 봐, 다리 아파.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운동을 처음 시작할 때는 항상 워밍업도 조금 길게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처음에 무조건 무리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요 무리하다라는 말을 어떻게 할지 오늘 좀 포인트로 좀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친구가 달리기를 한다고 그래서 같이 하자고 그래서 이제 했더니 너무 무리해서 다리가 아픈 상황입니다. 어제 무리했나 봐, 다리 아파. 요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무리한 사람이 누구예요? 네, 본인이 무리한 거잖아요. 그래서 I 이제 어 했나봐, 했나봐라는 뭐죠? 한 것 같아죠. 네, 요게 바로 떠올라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뭐뭐 한 것 같아 하면 뭐가 떠올라야 돼요? 그렇죠. I think가 떠올라야 돼요. 그래서 I think 하고 뭐라 그랬어요? 어, 무리한 것 같다. 무리했던 것 같다. 이런 느낌이죠. I think 하고 내가 자, 무리하다 이렇게 그럼 동사로 무리하다라는 말이 있을까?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거 무리하다라는 말 우리말에서 기준을 찾지 말고 이 무리하다는 말이 뭔 말이에요? 그러니까 뛰는 거를 너무 많이 뛴 거잖아요. 그죠? 너무 많이 뛰었다라고 얘기합니다. 무리하다라는 걸. 그러니까 여러분들 무리했다는 말을 일할 때도 무리했다고 하면 이제 일을 많이 한 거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수영을 많이 했다 그러면 여기서도 무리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도 수영을 많이 한 거예요. 지금 뛴 거니까 뛴 걸 많이 했다. 요렇게 가져갑니다. 그래서 I think I ran, 과거니까 run의 과거형 ran입니다. Ran too much 하면 너무 많이 하다 이런 말이에요. Too much가. 왜 우리가 어, 어, thank you so much 쓰잖아요. Thank you so much. 요 so much는 그 약간 긍정적인 느낌이고 too, T O O much가 들어가면 약간 부정적이에요. 너무 많은 이런 느낌이 나요. 그래서 I think I ran too much yesterday. 그죠? 어제 많이 뛴 거니까 I think I ran too much yesterday.
그럼 여기까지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뜻이 어제 무리했나 봐. 어제 너무 많이 뛰었나 봐. 요게 된 겁니다. 이렇게 되고 컴마를 찍고 다리 아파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이렇게 I think I ran too much yesterday. 뭐 because를 넣어줘도 되고 그냥 안 넣으셔도 됩니다. 그냥 다리가 아프다고 쓰면 되죠. 자, I think I ran too much yesterday. 그 다음에 아프다라고 할 때 뭘 쓰면 되냐면은 ache라는 거 여러분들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headache 하면은 두통, 그쵸? 어, toothache 하면 치통, 이런 통증 요거 얘기할 때 ache라는 게, 아, 이게 가벼운 통증 얘기할 때 ache라는 걸 씁니다. 근데 이게 동사로도 써요. 네, 아프게 하다, 아픔을 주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my leg, my legs겠죠. 양다리니까 my legs ache 이렇게 하면 다리가 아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My legs ache 끝. A C H E입니다. A C H E. 요거는 이제 뭐, 뭐 어떻게 A H 뭐 이렇게 발 H 이렇게 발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ache, ache 이렇게 발음하시면 ache, ache, ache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그래서 I think I ran too much. 아, 무리했다는 걸 너무 많이 했다. 그 동작을 많이 했다. 이렇게 쓴다는 거. I I think I ran too much yesterday. 어제 많이 뛰었다. 너무 많이 뛰었다. My legs ache. My legs ache 하면 다리가 너무 아프다. 다리가 아파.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hurt도 있는데 hurt 같은 경우는 아픈데 다쳐서 아픈 경우에 다쳐서 아픈 경우에 hurt 쓰시면 되겠고 상처가 나거나 다쳤을 때 아픈 거고 요건 이제 다쳐서 아픈 건 아니고 무리를 했기 때문에 이제 근육통이 온 거죠. 이럴 때 이제 ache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I think I ran too much yesterday. My legs ache. 이렇게 해서 아, 나 어제 무리했나 봐. 다리 아파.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얘기를 했을 때 그 친구의 반응 내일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 바이바이.